유럽이랑 한국이 자유무역협정 FTA 맺었다는데 그럼 우리 쇼핑한 거 전부 면세하냐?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죠? 사실은 아닙니다. FTA는 기업 간 거래용 제도예요. 예를 들어 한국 회사가 유럽에서 와인이나 치즈를 대량 수입할 때, 그럴 땐 세금이 줄거나 없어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여행 다녀오면서 캐리어에 넣어오는 건 정식 수입 절차가 아닌 개인 반입품이잖아요. 만약 이걸 다 면세해주면 상업용으로 들여오는 사람들도 전부 무제한 통과. 난리 나겠죠. 그래서 한국은 여행자에게 800달러까지만 면세를 주고 술, 담배, 향수는 따로 한도가 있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FTA는 기업용, 면세 한도는 여행자용. 같은 무역 얘기지만 완전 다른 제도라는 거예요. 이거 모르고 오버해서 신고 안 하면 세금 폭탄 맞을 수 있으니까 여행 오실 땐 꼭 기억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덤으로 부탁드려요.